좋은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는 비시대 안디옥에서 행한 바울의 설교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됩니다. 복음의 진수가 무엇인지를 그의 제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세운 첫 교회, 비시대 안디옥 교회, 그리고 그곳에서 행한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그 살아있는 아주 원시적인 복음, 어, 살아 숨쉬는 생생한 복음을 맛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이 절입니다. 어, 삼십팔 절, 어, 삼십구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삼십구 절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자, 이제 바울은 그가 어, 지금 전하는 어, 도의 핵심을 두 가지로 정확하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을 힘입어 삼십팔 절에도 나오고요. 삼십구 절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이렇게 나오는데요. 삼십팔 절에 보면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얻는다는 것이고요. 삼십구 절에 보면 이 사람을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고 하면서 예수의 복음이 무엇이냐, 어, 처음부터 계속되어진 어, 반역, 범죄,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을 배척하여 죽이는 어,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이 사람을 힘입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는 것밖에 없으며, 그 죄사함에서 넘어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 죄사함은 너는 어, 무죄라고 이야기하는 거하고, 뭐 너 나쁜 놈이지만, 너 나쁜 놈 같지만 무죄야. 법적으로는 책임 없어. 무죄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하고요. 의롭다 하심을 입는 것은 또 차원이 전혀 다른 거잖아요. 넌 좋은 사람이야. 넌 훌륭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이잖아요. 근데 이 의롭다 하심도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이다 라는 것이 그의 복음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예수의 이름으로 의롭다 하심이 가능하다는 이것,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이 가능하다는 이것, 이것을 이신칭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울이 어, 이 진리, 어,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것, 이것을 그렇게 강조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삼십구 절 앞에 나오는 대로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여러분, 사실 바울은 어, 자신의 삶 전체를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의에 이를 수 있다라고 믿는 유대교 교리를 철저히 신봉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본 결과 율법을 통해서는 의에 이를 수 없다는 사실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자신의 전적 타락을 깨달을 뿐이고, 율법을 지키려고 어, 노력하면서 전적 타락을 깨닫게 되었을 때 두 가지 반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정말 겸손하게 굴복할 수도 있지만 율법주의로 빠져서 나는 지키는데 너희들은 왜 안 지켜 하면서 자기의 죄를 보지 않고 다른 사람의 정죄할 수도 있는데요. 그는 율법 앞에서 자신이 정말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을 뿐 아니라 한때 율법주의에 빠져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죽이는 일을 하는 더 비참한 상황에 빠졌다는 사실, 다시 말하면 율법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의에는 결코 이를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는데요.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그는 어, 이 죄사함을 얻게 되었고 도리어 그것을 뛰어넘는 의롭다 하심을 발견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신칭의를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 의롭다 하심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의롭다는 것은 사실은 죄를 전혀 짓지 않았다는, 그러니까 정말 죄가 없다는, 어, 이 뭐 깨끗하다는 윤리적인 용어가 아니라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것은 사실 무죄 판결을 받았다는 법적인 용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를 의지하고 있을 때 우리가 부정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의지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어, 너는 부정하지만 무죄 판결이야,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성경이 선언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의롭다 하심의 핵심입니다. 내가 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진 척, 의인인 척 이렇게 하는 것은 그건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봐주시는 것이고 무죄라고 여겨주시는 것이고, 근데 어떻게 여겨주십니까? 내가 죄인인데요. 그 죄값을 다 예수님께 갚게 하셨으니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에게 나타나는 당연한 반응은 자기가 의인인데 하는 교만이 아니라 자기 같은 죄인을 의롭다 칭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의 철저한 겸손과 감격, 그리고 나 같은 자도 의롭다 해주셨으니 세상 누구를 의롭다 하지 않겠느냐 하는 동정과 또 연민, 이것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의 마땅한 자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자세를 가지게 될 때 우리는 이 의롭다 하심의 첫 단계인 칭의에서, 그러니까 의롭다 칭해 주신 단계에서 머무르지 않고 진정한 의로움, 곧 성화에 이르고 영화, 하나님 닮은 모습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의로움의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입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에 대해서 선포하고 나서는 이어서 그는 마지막으로 이 도를 거부하는 자에게 임할 심판, 두려운 심판에 대해서 강조하는 말씀을 인용함으로 그의 설교를 마치고 있습니다. 사십 절 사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선지자들이, 구약의 선지자들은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했고 또 한 가지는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악하고 두려운 일인지에 대해서 예언했는데요. 그 내용은 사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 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자, 어, 이 하나님의 진리의 예언을 멸시하는 자, 메시아 예언을 멸시하는 자는 놀라고 멸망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너희 때에 한 가지 일을 내가 이룰 것인데 그 일은 너희가 도무지 일러줘도 믿지 못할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인류 가운데 오셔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에 대해서 어, 그 예언한 이 예언을 받아들이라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놀라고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박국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에 대한 인용인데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놀라 어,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메시아의 이 복음은 사실은 믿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높은 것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 더 높아지려고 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는 복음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가장 낮은 곳에 하나님이 임하시고 자기가 죄인이 됨을 알 때에 주님께서 죄사함뿐 아니라 의롭다함을 주신다는 것인데요. 교만한 자는 이것을 비웃게 될 것이고요. 그러나 그들의 결과는 놀라고 멸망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을 선포함으로 그의 설교를 마쳤습니다. 자, 이 설교를 들은 어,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사십이 절 그들이 나갈 때 사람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사십삼 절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사십사 절 그 다음 안식일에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사십오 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자, 여러분, 이 사역에는 열매가 있었습니다. 다음 안식일에도 그 말씀을 전해달라고 부탁하였고요. 어, 경건한 유대인과 경건한 이방인 중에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들이 어, 그의 말, 어, 그에게 어, 이제 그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를 따르게 되었고요. 또 두 사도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라고 또 그들을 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안식일이 되었는데 모든 사람이 다 모일 정도로 정말 뜨거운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시기가 나서 바울이 말할 때마다 반박하고 바울에 대해서 모독하고 비방하고 이렇게 그 공격하는 그런 험악한 분위기를 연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사십육 절부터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의 비방과 그들의 반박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외칩니다. 이것은 어, 그들이 정말 너무 큰 축복을 잃어버리는 것이지, 어, 여러분들 어, 이 지금 너무 좋은 복음을 어, 전하는데 그들이 비방하고 어, 이렇게 그 반박하는 것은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불쌍히 여길 일이지요. 그래서 선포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는 것이 맞지만 너희가 그것을 버렸고 영생 얻기에 합당치 않게 반응하였기에 이제 우리는 이방인으로 가노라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이것은 사실 그들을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사도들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들의 부름의 자리로 하나님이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보다 유대인들의 완고함은 컸고요. 어, 사실 어, 그들의 그 열의보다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더 어, 간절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렇게도 선언을 합니다. 사십칠 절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다 하니. 사십팔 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사십구 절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자, 그러면서 자신들이 이방인으로 가는 것이 정당하다는 것을 성경을 인용을 하죠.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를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사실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도 여호와의 증인이 되어서 땅끝까지 이 하나님의 빛을 전하게 하기 위함이 세워, 위해서 세웠는데요. 그들은 자신이 이 사명을 감당하는 걸 거부할 뿐 아니라 자신들이 이 복음의 빛을 받아들이는 것 자체를 거부했는데요. 그들을 대신해서라도 어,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이방의 빛이 되어서 어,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이방인들로 가겠노라고 사명을 분명하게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방인들이 기뻐하게 되었고요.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영혼들은 그곳에서 다 믿게 되었고요. 복음의 말씀이 힘있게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시디 안디옥에서 교회가 이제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첫 어, 열매로서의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이죠. 자, 마지막 내용 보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동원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오십일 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오십이 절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자, 그러자 어, 이들은 어, 그 힘 있는 사람, 유력한 사람들을 매수하고 선동해가지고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여서 그 지역에서 쫓아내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자 이들 역시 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이 복음은 구걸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이 사실은 복음을 받아준다는 것은 가장 귀한 것을 주는 것입니다. 물론 복음이 너무 귀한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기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에 상대방에게 공손하고 친절해야 되긴 하지만 여러분들 비굴하고 구걸하는 자세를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복음을 거부하자 발에서 티끌을 떨어버리면서 이것은 이 책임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너희에게 있다라는 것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고니온으로 떠나게 되었고요. 어, 비록 바울과 바나바가 떠났지만 복음의 어, 시작과 끝은 사실 하나님이 주도하는 것이기에 그곳에 남아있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성령 충만이 무엇인지를 잘 보게 되는데요. 짧은 기간 복음을 받았지만 복음을 제대로 받고 성령께서 말씀이 말씀되어지게 그들 가운데 역사하시자 그들에게 나타난 가장 현저한 증세는 기쁨이었다는 것이죠. 기쁨이 충만하였다는 것. 여러분, 성령 충만하다고 하는데 기쁨이 충만하지 않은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해서 은사가 뭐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났을지라도 기쁨이 없는 상태에서 행한 은사와 능력은요, 결국 더 자기를 기쁘지 않으니까 더 자기를 뭐 채우려고 하고 더 자기를 부각시키려고 하고 더 이렇게 내 것이라고 주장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행한 은사와 능력들은요, 결국 자기를 파괴하고 영혼들을 파괴하기 때문에 진정한 열매가 되지 않습니다. 기쁨에 충만한 상태에서 한 것은요, 그 행한 일에 은사와 능력, 행한 일의 보상이 이미 그 기쁨이라는 것으로 자기가 받았기 때문에 어, 그거 행한 것 가지고요, 뒷거래를 하면서 내가 너한테 이거 해줬으니까 너 나한테 이거 해줘라고 하면서 명예와 권력과 쾌락과 같은 숨은 어, 더러운 것들을 요구하는 그런 악에 빠지지 않을 수 있고요. 정말 거저받은 것 기쁨으로 거저주고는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얻게 하시고 이 예수를 힘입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어디에도 불가능한 의롭다 하심과 죄사하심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사오니 하나님 감격하며 감사하며 또 겸손하게 이 은혜를 누리고 이 행복을 또 기쁨 가운데 나누어 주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구원을 멸시하는 자 되어서 놀라고 멸망하는 자 되지 않도록 주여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로 이방의 빛을 삼아 땅끝까지 구원을 전파하게 하심일진데 하나님 먼저 이 말씀 잘 받아들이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방을 돌아보는데 등한하지 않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이 기쁨 충만이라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온종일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넘치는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